안녕하세요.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가이드입니다. 가게주인 A로부터 상가를 임차하여 치킨집을 운영하는 B가 있습니다. B는 최근 코로나십구 여파로 수입이 반토막나서 월세를 제때 지급할 수가 없게 되었는데, 보아하니 임대인 A는 나쁜 임대인은 아닌 것 같은데 착한 임대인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뉴스를 보니 상가 임대차법이 개정되어서 육 개월간 월세를 안 내도 쫓겨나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게 정말일까요? 법이 이렇게까지 임차인을 보호한다니 거짓말 같이 들리겠지만 실은 사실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 개정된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은 시행일 이후로 임차인이 육 개월간 차임을 연체해도 임대인은 이를 이유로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하거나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지 못합니다. 기존법은 삼 기분의 차임 연체 사실이 있으면 해지할 수 있다고 규정하므로 기존법 삼 개월에 개정법 육 개월의 기간을 더한 최대 구 개월까지는 월세를 지급하지 않아도 쫓겨날 염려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육 개월간 월세를 아예 안 내도 되는 것 아닌가 하고 내심 기대하는 임차인도 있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육 개월의 유예기간이 지나거나 임대차 기간이 끝나고 나서 보증금을 돌려줄 때는 해당 육 개월간의 차임을 지급해야 합니다. 임대인은 그동안 밀린 육 개월간의 차임을 보증금에서 공제할 수 있습니다. 결국 임차인의 차임 지급 의무 그 자체가 면제되는 것은 아니고 나중에 연체이자까지 더하여 보증금에서 공제할 수 있으므로 무턱대고 좋아할 일은 아닙니다. 개정법이 규정하는 것은 육 개월간 해지당하지 않는다는 취지일 뿐 월세를 내지 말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는 개정안 발의 과정에서 국회에서 논의가 많았습니다. 임대인으로서는 월세 수입이 육 개월간 막힐 수 있다는 점에서 임대인의 사유재산권에 대한 과도한 제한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와 같이 제일 급 감염병은 임차인뿐만 아니라 임대인에게도 사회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으로 작용하고 특히 임대료가 유일한 소득권인 경우 차임이 연체되는 경우 생계에 큰 곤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높은 사회경제적 지위에 있지 않은 경우가 많음에도 일률적인 규율을 하여 구체적인 사정을 고려하지 않았다는 지적입니다. 이러한 부분이 개정 과정에서 논의되었으나 육 개월간의 한시적 규정이라는 점, 영세임차인 보호의 필요성 때문에 결국 입법되었고 위헌성 논의는 향후 헌법재판소로 넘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종전에도 민법상 차임감액 청구권이 있었습니다. 이는 임대차 계약 기간 도중 월세를 깎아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다만 조세, 공과금, 기타 그 밖의 경제사정의 변동이라는 다소 추상적인 문구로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럼 치킨집을 운영하는 B는 A에게 차임감액을 어떤 방식으로 요구할 수 있을까요? 먼저 협의를 하고 안 되면 내용 증명 등을 통해 권리를 구체적으로 행사하면 됩니다. 여기서 내용 증명은 추후 소송, 조정 등으로 적정 차임이 정해진 경우 권리를 최초로 행사한 시점이 되어 해당 시점으로 소급하여 차임을 감액받을 수 있습니다. 내용 증명을 보낸다고 해서 차임이 자동적으로 감액되는 것도 아니고 임대인이 이를 반드시 들어주어야 할 의무가 있는 것도 아니므로 다툼이 있는 경우 소송으로 가야 합니다. 다만 소송 이전에 임대차 분쟁 조정위원회가 대한법률구조공단 산하, 서울시 산하 등 여러 곳에 마련되어 있으니 분쟁조정위원회의 조정 절차를 거칠 것을 추천합니다. 조정 절차는 임차인의 신청으로 개시되는데 적정한 임대료 감액 수준을 설정하기 위하여 각종 전문가가 주변 시세, 소득 변화 등을 파악하기 때문에 믿을 만합니다. 다만 상대방이 조정 테이블에 앉는 것 자체를 거부하는 경우 이를 강제하는 방법이 없고 조정이 불성립된 경우 아무런 효력이 없다는 특수성은 감안해야 합니다. 코로나 십구와 관련해서 사실 우리나라보다 심각한 것은 유럽, 영미 등인데 실제로 해외에서는 우리나라보다 먼저 이런 임차인 보호 조치, 즉 일정 기간 동안 월세를 연체하더라도 계약 해지를 금지하는 조치를 도입한 상태입니다. 법은 현실을 뒤늦게 따라가기 마련인데 최근에는 법이 재빠르게 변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코로나 십구로 인한 피해가 막심하다는 반증이기도 하니 상가 임대인, 임차인은 이러한 변화를 빠르게 감지해서 자신에게 맞는 적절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소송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